유에파 EURO 2024는 독일에서 6월 14일부터 7월 14일까지 개최됩니다. 독일은 1988년 서독 대회 이후 처음으로 유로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는 10개의 도시에서 열리며 베를린 올림피아슈타디온에서 결승전이 열립니다. 대회에는 24개 팀이 참가하며 각 팀은 조별 리그를 거쳐 16강, 8강, 4강, 그리고 결승전으로 이어집니다. 주목할 만한 팀으로는 독일, 프랑스, 스페인 등이 있으며 각 팀의 선발 라인업과 전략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독일은 일카이 귄도안, 카이 하베르츠, 마누엘 노이어 등 경험 많은 선수들이 출전하며 프랑스는 킬리안 음바페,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앙투안 그리즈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에파는 이번 대회를 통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모든 개최 도시의 팬존을 마련하여 축구 팬들이 경기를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공식 경기구 퍼스볼리버와 마스코트 알베르트가 대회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EURO 2024는 유럽 축구의 역사를 이어가는 중요한 대회로 각 팀의 역사와 현재 상태를 반영한 흥미로운 경기가 기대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유에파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